네, 어, 성균관대학교 영어영문학과 교수 김유입니다. 어, 자세히 읽기 첫 번째 시간으로 어, 안톤 체콥의 벚꽃동산 The Cherry Orchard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알다시피 close reading 시간에는요, 음, 드라마의 한 부분, 작품 하나를 어, 선정을 해서 어, 그 특정한 어, 대화, 등장인물 간의 대화나 혹은 독백 같은 것들을 어, 짤막한 부분을 선정해서 거기에 대해서 같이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어, 갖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서 체콥의 어, The Cherry Orchard, 벚꽃 동산이라는 작품 중에 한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어, 이 오른쪽에 있는 그 사진의 주인공이 러시아의 극작가이자 의사이기도 합니다. 체콥, 뭐, 어, 그 여러분 보통 체홉 이렇게 해서 어, 알려져 있는 그러한 극작가입니다. 천팔백육십 년생이고요. 음, 뭐 상당히 어, 뭐 그 당시로서는 모르겠지만 이른 나이에 어, 사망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가 보통 체홉 하면은 네 개의 작품, 사 대 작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오늘 잠깐 읽어볼 작품은 그 맨 마지막 이죠. 천구백삼 년에 쓰여져 있는 Cherry Orchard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그 외에도요, 천팔백구십육 년에 갈매기라고 알려져 있는 Seagull이라고 하는 작품과 Uncle Vanya, 그 다음에 Three Sisters, 세 자매 이렇게 어, 그 유명한 작품들이 어, 출간된 바 있습니다. 어, 체콥의 작품 세계를 그리고 체콥 자신에 대해서, 작가에 대해서 얘기를 쭉 하는 것만으로는 것만으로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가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작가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특히 이 체콥 작품 속에서 어, 어떤 점을 느끼고 있는지 특히 등장인물 중심으로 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체홉, 체콥은요, 어, 러시아의 어떤 삶, 그렇죠? 러시아의 삶. 보통 이제 십구 세기 러시아의 삶을 어, 화폭 안에, 뭐 캔버스 안에 어, 잘 집어넣은 그런 어, 작가라고 보통 여겨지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요. 어, 현대 극, 현대 드라마의 어, 특징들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들을 어, 쓴 선구자적인, 현대 드라마의 선구자적인 그런 작가라고 할 수 있고요. 음, 그 중에 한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삶을 바라보는, 그 상황을 바라보는 그러한 또 구체적인 등장인물들을 바라보는 굉장히 객관적이고 어, 어떻게 보면 어, 균형 맞춘 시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체홉, 체콥이라고 하는 그 작가는요, 특히 체콥이란 체콥의 이제 작품을 쭉 읽어보는 그런 뭐 이제 수업 시간에 어, 강의를 한 적도 있고 또 어, 그 전에도 이제 체콥이라고 하는 작가를 쭉 읽어보는 과정 속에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요. 체콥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인데 어, 체콥에 의해서 뭔가 주, 중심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플롯이냐, 어떤 그 상황이 진행이 되고 사건이 발발하고 또 그것이 발전이 되고 또 어, 그런 그 줄거리의 어떤 그 추진력이랄까요? 사건들이 일어나서 등장인물들을 몰아가고 또 이런 사건들이 어, 적합한 시, 어, 시점에 이르러서 어, 또 정점에 이르렀다가 또 갈등이 해소되는, 그러니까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어떤 플롯을 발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어, 등장인물도 마찬가지예요. 어, 등장인물도 어, 어떤 인상을 보게 되면 등장인물들이 어떤 주관적인 의지라든지 어, 어떤 의사에 의해서 어, 행동을 한다기보다는 끌려간 듯한 어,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을 때가 있습니다. 글쎄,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삶, 그리고 어, 그 삶 속에서의 사람들의 어떤 어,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삶을, 그렇죠? 어, 주도한다기보다는 어떤 측면에서는 삶 안에, 우리의 어, 인생 안에 끌려가는 듯한 우리의 의사와는 상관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등장인물들 혹은 우리들 자신들은 어, 굉장히 혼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런 어떤 삶의 결, 인생의 결 같은 것들, 음, 잘 짜여져 있는 희극 작품 속에서 보여주는 어, 그런 등장인물들의 또 아주 세련된 대화, 그리고 그런 대화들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의미 있는 사건들의 배열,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 작품의 맨 마지막, 드라마의 맨 마지막에 어, 제대로 어, 정리될 때의 어떤 쾌감, 삶에 대한 삶이 정리되어 있다. 그리고 어, 삶을 정리한 예술의 어떤 기능, 역할, 이런 것들을 사실 체홉 드라마 속에서 발견하기란 굉장히 힘듭니다.
어, 저 여러분 그 지금 보고 있는 오른쪽에 있는 그 사진은요, 이천육 년에 보스턴에 있는 헌팅턴 극장에서 공연된 니콜라스 마틴이라고 하는 연출가가 연출했죠. 체리 오차드의 한 부분인데요. 음, 어, 등장인물들이 어, 지금 서로를 바라보지 않고, 그렇죠? 어, 다 어느 자기 그 앞에 어느 장면들, 어느 상황을 지금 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어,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거는 이제 채, 체콥의 이제 체리 오차드의 한 장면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체콥 등장인물들이 어, 행하는 그런 태도 같은 것을 드러내주는 굉장히 어, 의미 있는 시각적인 어떤 자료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같이 서로를 마주보면서 얘기를 한다든지 서로의 대화 속에서 어, 상대방을 이해하고 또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그런 등장인물이기보다는 다른 편을 바라보고 있다든지 같은 편을 바라보고 있지만 서로를 쳐다보고 있지 않은 듯한 느낌. 음, 서로의 삶 속에 침윤되어 있어서 어, 그 안에서 어, 글쎄요, 자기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결코 그 과정이 쉽지 않은 듯한 서로 부유하고 있는, 서로 떨어져 있는 그런 등장인물들의 모습을 우리가 어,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콥 그 등장인물들을 보통 우리가 얘기하면서 체콥 등장인물들의 어떤 태도라든지 대화 같은 것에서 삶에 대한 어떤 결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어, 그거는 어, 뭔가 자기적이지 않고 오픈되어 있으면서도 어, 그 삶 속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는 등장인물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어, 그런 양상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사건의 배열도요. 어떤 특정한 클라이맥스에 이르고 클라이맥스에 이르러서 정점에 이르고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해소되고 어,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어떤 의미든 간에 결론에 이르게 되는 그런 어, 플롯을 발견하는 건 굉장히 힘듭니다. 음, 체콥극에서의 클라이맥스라고 하는 것은 설령 있다 하더라도 대단한 것이 아니고요. 어, 보통 그래서 어, anti-climax라고 하는 용어가 체코극에서 어, 보여주는, 어, 특히 플롯과 관련해서 보여주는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대화도요, 어, 등장인물 간의 대화가 진행이 되긴 하지만 서로, 어, 서로 간의 진정한 의미의 소통이 진행되기보다는요, 어, 대화라기보다는 독백에 가까운 어, 그런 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현재 서 있는 등장인물들이 어, 독백을 하되 과거로 회귀하는 모습도 굉장히 많고요.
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얘기하는 경우에 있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그 희망이 현재의 등장인물들이 접하고 있는 좌절, 절망 이런 것과 서로 부딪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인이 살고 있는 삶의 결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그런 극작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화는요, inconsequential dialogue를 얘기를 하고 있죠. 특정한 의미 있는 단어라기보다는 의미가 없는, 그리고 어, 대화도 특정한 의미로 집중되거나 어, 의미가 확정되기보다는 항상 의미는 부유하거나 불확정적으로 어, 계속 유보되는 그런 어, 대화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한 부분이 아닐까요? 자, 어, 왼쪽 보게 되면요. 중간쯤 보게 되면 어, 체리 오차드의 한 부분, 작품의 어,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실 어, 작품, 이 체리 오차드의 작, 어, 등장인물 중에 한 사람인 피르스인데요. 피르스는 농노입니다. 어, 어, 이 농노가 맨 마지막에 어, 의도하지 않게 어, 집에 갇혀서 모든 사람이 다 떠나가고 어, 비워져 있는 집에 갇혀서 어, 마지막 대사를 하는 부분입니다. 어, The life's gone by like I hadn't lived. 어, 자, 이게 이제 체코프극의 등장인물들이 느끼는 그런 하나의 전반적인 정서를 드러내주는 그런 구문이라고 생각이 돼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피르스라는 인물이 어, 주인님들을 잘, 귀족 주인들을 잘 섬기는 그런 그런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맨 마지막에 그 존재가 잊혀져 가고 실질적으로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내팽개쳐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어, 이 피르스라고 하는 어, 인물이 맨 마지막에 자기 삶을 반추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어, 마치 음, 살지 않은 것처럼 내 인생이 그렇게 지나가 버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어, 맨 마지막에 you라고 하는 말을 쓰지만 결국 자기 자신을 지칭하는 말이고 어떤 측면에서는 어, 관객들, 그쵸? 이 드라마를 어, 보이는 관객들, 본인들의 삶을 얘기한 듯한 그런 구문을 어, 구문이 보여집니다. You are half-baked. Half-baked는요, 어, 뭐가 완, 완벽하게 완숙이 돼 있는 상황이 아니고 성숙이 돼 있는 상황이고 반쯤 어, 어떻게 보면 엉성한, 그렇죠? 어, 그런 상황을 얘기합니다. 어, 자기의 삶이 그렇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피르스의 말이지만요. 사실 우리 모두의 말이기도 합니다. 인생을 완벽하게 살아갈 수는 없죠. 어, 그래서 어떨 때는 우리들이 살고 있는 삶 자체가 우리가 주도적으로 만들어가는 삶을 살기보다는 이리저리 끌려서 어, 살아가는 듯한, 삶의 주인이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자, 오늘 집중적으로 들어볼, 어, 공부할 부분은요, 이막 부분인데요. 어, 몇 명의 등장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라네브스카야. 라네브스카야는 이 벚꽃 동산의 주인입니다. 어, 어, 그리고 로파힌 역시 이제 어, 이 라네브스카야의 친구이기도 했고요. 과거에는 라네브스카야의 가족이죠. 귀족 그 집안의 그 음, 하인, 농노이기도 했죠. 로파힌 자신이 농노였다기보다는 로파힌의 아버지 세대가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어, 신흥 부르주아지로서 어, 어, 막 부상하는 어, 그런 계급의 대변자로 제시가 되고 있고요. 가이브는 라네브스카야의 귀족 출신 어, 오빠입니다. 그리고 트로피모프가 있고요. 트로피모프는 어, 대학생입니다. 어, 어, 러시아의 어, 젊은 그 지식인을 대변하는 그런 인물이죠. 어, 피르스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농노이고요. 어, 이 인물이 이막의 초입 부분에 같이 모여서 어, 대화를 나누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요 직전이 어떻게 지금 상황이 되어 있냐면요. 어, everyone sits down, absorbed in thought. 모든 사람들이 앉아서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 어, 아까 본 이 장면이 되겠죠? The only sound is Firs softly muttering. 피르스가 어, 자기 혼잣말 하고 있는 그런 소리밖에 들리지 않는 상황입니다. Suddenly a distant sound is heard. 먼, 어, 먼 곳에서 어떤 소리가 들립니다. As if from the sky. 하늘에서 들려온 듯한 소리인데요. The sound of snapped string dying away mournfully. 줄이 끊어져 버린 듯한, 줄이 끊어지면서 나는 소리. 그렇죠? 어, 그리고 그 소리가 어, 멀리서 들렸다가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 마치 뭘 애도하는 듯한 그런 소리이기도 합니다. 자, 이 소리를 듣고 라네프스카가 처음으로 반응을 합니다. What's that? 소리가 뭐지? 이렇게 물어보죠. 로파힌이 I don't know. 모르겠어요. 자, somewhere far off in a mine shaft.
Mineshaft는 갱도입니다. 어, 광산의 갱도겠죠. 갱도에서 a bucket dropped, 어, 양동이가 떨어지는 듯한 그런 소리 아닐까요? 뭔지 모르겠지만 저 멀리서 들리는 것 같은데요. 가에브도 이 대화에 동참합니다. 가에브는 좀 다른 해석을 하고 있죠. 새소리 같은데, such as heron, 왜가리 소리 같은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트로피모프가 새긴 새지만 owl에 가깝다고 얘기합니다. Or an owl, 올빼미 아닐까? 라네브스카야가 저녁 공기에 약간 몸을 떨면서 어쨌든 뭐든 불길한데 불쾌한 소리야 라고 얘기를 하죠. 잠시 침묵이 지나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피르스가 한마디 보탭니다. 약간 어, 문맥에 맞지 않는 듯한 그런 얘기지만 이렇게 얘기합니다. Before the disaster, it was the same. Disaster는 과거에 일어났던 어떤 재앙이죠. 재난 같은 과거에 큰일 닥치기 전에도 똑같았어요. 이렇게 얘기하죠. The screech owl, 올빼미의 한 종류죠. 올빼미가 hooted, 울었고 The samovar hummed non-stop. 어, 사모바는요, 차를 끓이는 상당히 커다란 주전자입니다. 그렇죠? 어, 주전자에서 차 끓는 소리가 계속 났죠. 가에브가 덧붙입니다. Before the serfs were freed. Serfs 농노죠. 농노들이 해방되기 전에 말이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어, 역사적으로 볼 때 천팔백육십일 년에 알렉산더 이 세 때 어, 해방령에 의해서 농노가 해방되는 그런 역사적 시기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자, 또 침묵이 흐르죠. 라네브스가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집에 갑시다. 예, 저녁이 지금 다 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대화를 한번 여러분 쭉 보니까 어때요? 음, 어, 어떤 소리인지 모르는 그 소리가 갑작스럽게 어, 나고 줄이 끊어지는 소리. 그렇지만 그 정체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뭘 애도하는 듯한 소리기도 하고 새 소리기도 하고 또 로빠인이 얘기했던 것처럼 저 멀리 어떤 갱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거기서 나는 소리기도 하죠. 라네브스카야는 불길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 소리 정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불길하다는, 불쾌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피르스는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나이가 든 그런 농노입니다. 음, 과거 일을 갑작스럽게 회상합니다. 라네브스카는 맨 마지막에 자, 우리 그냥 집으로 내려갑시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소리, 아, 그 얘기한 것처럼 어, 그 정체를 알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관객들도 마찬가지죠. 어, 음, 이 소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해석이 있었습니다. 아, 음, 그러나 그 해석의 대부분이 등장인물의 해석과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럴 거다, 저럴 거다. 어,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음, 자연에서 나는 소리가 인간과 괴리되어 있어서 그렇죠? 인간과 자연과의 괴리를 나타내는 그런 순간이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고요. 또, 또 어떤 비평가는 어, 이들이 살아왔던 삶 자체가 이제 종결지고 새로운 삶, 새로운 종류의 어떤 삶의 방식, 양식이 어, 다가오고 있다. 이것을 바로 이 어, 불길하고, 불길하고 불안한 정체를 알 수 없는 소리가 대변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짧게는요, 곧 이들이 살고 있는 벚꽃 동산이 팔릴 것이다. 그리고 벚꽃 동산으로 대변되는 러시아의 삶, 구체적으로는 러시아의 귀족 계층의 삶 자체가 변화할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사회적, 역사적 어, 변화와 이 소리를 연결 짓습니다. 피르스가 얘기한 것처럼 하나의 재난, 재앙을 알리는 소리일 수도 있고요. 라네브스가 얘기한 것처럼 단순히 불쾌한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또 음, 자연과 자연으로부터 버림받은 인간의 삶을 드러내주는 그런 삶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요? 음, 비단 요 대화만으로 우리가 체콥의 모든 드라마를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리고 체콥의 모든 등장인물들의 정신 상태를 알 수 없지만, 어, 최소한 그 일정한 부분을 드러내주고 있는 그러한 한 구절입니다. 어, 대화는 어, 토론과 어, 서로 간의 주장을 통해서 답을 찾기보다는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부유하고 있습니다. 어, 등장인물들은요, 미래에 대한 희망 속에서 어, 아까 오지 않는, 아직도 오지 않는 미래 쪽을 바라보고 있지만요, 어, 또 그만큼, 그만한 양으로 어, 과거에 후회하지 못했던 일들에 대한 자책감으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현재는요, 과거와 미래 양방향으로 뚫려 있습니다. 이들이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현재밖에 없지만요, 현재도 이런 방식으로 자기 앞에 있는 그게 소리든 상황이든 상대 인물이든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 체콥급의 등장인물들은 많은 의미에서 어, 천구백사십, 오십 년도 등장하게 되는 어, 부조리 연극의 등장인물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체리 오차드의 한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읽어봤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